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大家好. 저는 여러분들을 날아오르게 해드릴 강사 이나라입니다. 여러분, 저희 오늘 따라하면 저절로 외워지는 따페이 블록, 이름하여 따.따.블 시리즈 그 14번째 강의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오늘 학습할 단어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학습할 단어는 고난이라는 단어인데요. 일단 소리부터 내도록 할게요. 자, 따라합니다. 困难. 한 번 더. 困难. 여러분, 이 고난이라는 단어, 제가 수업 중에 이제 학생분들 한자 쓰시는 걸 보면은 자꾸만 困难을 이렇게 쓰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여러분, 요 네모 안에 큰 대자가 들어가 있는 것은 因为, 우리 왜냐하면 뭐뭐기 때문에 할 때 因为 할 때 인자고요. 困难의 困은 큰 대자가 아니라 나무 목자가 들어간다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우리 困难에 대해서 좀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희가 삶을 살면서 여러 고난을 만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난을 만나다라는 표현 배워볼 텐데요. 이게 참 간단하면서도 학생분들이 잘 사용하지 못하는 표현이기도 하거든요. 고난을 만나다. 지금 암기하고 사용도 많이 해볼게요. 자, 따라하겠습니다. 遇到困难. 한 번 더. 遇到困难. 여러분, 요 앞에 있는 遇到가 만나다, 맞닥뜨리다 라는 표현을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거든요. 그래서 遇到困难 하면은 고난을 만나다의 뜻이에요. 자, 우리 고난을 만났으면은 물러서면은 안 되고 용감하게 맞서 싸워야 되지 않습니까? 그 고난을, 그쵸? 그래서 고난에 용감하게 맞서다라는 그런 표현을 좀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살짝 길어요. 그래도 소리내서 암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할게요. 勇于面对困难. 한 번 더. 勇于面对困难. 여러분, 요 앞에 있는 勇于라는 단어는요. 주로 뒤에 동사를 가지고 와서 勇于 동사 하게 되면은 용감하게 동사하다, 이렇게 좀 기억을 해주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面对가 이제 맞서다의 뜻을 가지는 동사거든요. 그래서 勇于面对 하면은 용감하게 맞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고, 그 뒤에 목적어도 취할 수 있겠죠. 동사니까. 그래서 고난을 용감하게 맞서다 이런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뭐 용감하게 인정하다 하고 싶으시면은 勇于承认自己的错误, 뭐 자신의 잘못을 용감하게 인정하다 이런 표현도 가능하고요. 아, 선생님 저 勇于라는 단어 너무 낯설고 어려운데요 하시면은 뭐 이렇게 표현해도 상관없어요. 우리 용감하다는 중국어로 勇敢, 아, 발음 굉장히 비슷하죠.
자, 용감하다는 중국어로 勇敢이라고 하는데 우리 형용사 뒤에다가 땅지자 的를 딱 붙이게 되면은 이 땅지자 的가 하는 역할은 나는 이렇게 묶여가지고 부사같이 해석이 들어갈 거고 뒤에 있는 동사를 꾸며줄 거야의 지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땅지자 的가 없을 때는 용감하다라고 해석이 되지만 땅지자 的를 딱 쓰는 순간 해석이 용감하게로 바뀌면서 뒤에 동사 꾸밉니다. 그래서 용감하게 맞서다 해서 勇敢的面对 이런 표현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편한 표현으로 암기를 하세요. 勇于面对 혹은 勇敢的面对 이렇게 붙여서 암기를 해주시고 그래서 勇于面对困难. 자, 우리가 이렇게 용감하게 맞서다 보면은 어느 순간 그 고난을 극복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고난을 극복하다라는 표현까지 배워볼 건데요. 소리 내도록 하겠습니다. 克服困难. 한 번 더. 克服困难. 네, 여러분, 요 앞에 있는 극복하다라는 단어 역시 5급의 필수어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따페이 지어서 암기하도록 하겠습니다. 克服困难. 자, 여러분 우리 이런 표현 배웠는데 사실 여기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거 합쳐서 완벽한 문장을 좀 만들어 볼 수 있거든요. 우리가 고난을 만났을 때 용감하게 고난에 맞서야 합니다. 이런 문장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일단 고난을 만났을 때 하고 싶으면은 뒤에다가 时 혹은 的时候만 붙여주시면 되죠. 자, 고난을 만났을 때 遇到困难时 우리는 해야 한다 하고 싶으면 我们要 해주시면 되죠. 我们要 우리 뭐 해야 돼? 勇于面对困难 되셨죠? 자, 그럼 이어서 해볼게요. 고난을 만났을 때 우리는 용감하게 고난에 맞서야 됩니다. 遇到困难时，我们要勇于面对困难. 되셨죠? 자, 그러면 오늘 확인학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많은 고난을 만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고난을 만나다 중국어로 그렇죠. 遇到困难 였습니다. 遇到困难. 자, 고난을 만났으면은 물러서지 말고 용감하게 맞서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용감하게 맞서다 고난을 그 중국어로 그렇죠. 勇于面对困难 였습니다. 자, 이 勇于라는 표현 대신에 勇敢的面对困难 이것도 가능했고요. 자, 이렇게 용감하게 맞서다 보면은 언젠가는 극복할 수 있다. 그죠? 그래서 고난을 극복하다는 중국어로 그렇죠. 克服困难 였습니다. 克服困难. 자, 여러분 요즘 코로나가 계속 지속이 되면서, 그쵸? 장기화되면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는데 우리 다 같이 힘내면 언젠가는, 그쵸? 总有一天 어느 날 会 할 수 있어요. 뭐 할 수 있어? 克服困难 고난을 극복할 수 있을 거예요. 我们总有一天会克服困难. 그죠? 그러니까 다들 힘냅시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였고요. 오늘도 유익하셨나요? 그렇다면 다음 강의도 이어서 들어주는 센스 꼭 발휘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再见.